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7장 14절 말씀. 아멘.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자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9장 6절 말씀. 아멘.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생일 기뻐하실 선물을 준비해요. 무얼 좋아하실까 가득가득 담아요. 아끼는 장난감, 예쁜 드레스, 달콤한 케이크와 귀여운 인형. 무얼 좋아하실까 가득가득 담아요. 예수님이 이걸 좋아하실까? 예수님은 뭐가 필요하실까? 예수님, 어? 아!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내가 먼저 도와주고 내가 먼저 양보하고 내가 먼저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도와주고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양보하고 사랑하는 멋진 마음 드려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도와주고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양보하고 사랑하는 멋진 마음 드려요. 예수님 내 맘 받아주세요. 우리 예수님께 어떤 선물 드릴까?
우리 예수님의 생일 기뻐하실 선물을 준비해요. 무얼 좋아하실까 가득가득 담아요. 아끼는 장난감, 예쁜 드레스, 달콤한 케이크와 귀여운 인형. 무얼 좋아하실까 가득가득 담아요. 예수님이 이걸 좋아하실까? 예수님은 뭐가 필요하실까? 예수님, 어? 아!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내가 먼저 도와주고 내가 먼저 양보하고 내가 먼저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도와주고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양보하고 사랑하는 멋진 마음 드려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도와주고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양보하고 사랑하는 멋진 마음 드려요. 예수님 내 맘 받아주세요.